아, 예, 반갑습니다. 과탐의 세계 시간입니다. 진행을 맡은 입시킬러 레옹입니다.
안녕하세요. 펜타스과학 원장 김기환입니다.
예, 펜타스 윤동민입니다.
와우. 일단 빨리 인사를 먼저 해 놓고 시작하려고요. 까먹을까봐. 지금 핫하죠? 지금 뭐, 온 나라가 지금 이 수능 때문에 난리입니다. 음?
그러니까
<laughs> 근데 국어 수학 선생님들은 막 진짜 고 삼 선생님들은 막 지금 뭐, 뭐 문제 체계 자체를 막 바꾸고 뭐 이렇게 해야 되고 뭐 문제집도 바꾸고 막 다 지금 저렇게 하는데, 과탐은요? 어? 뭐 킬러 문항을 뭐 배제한다? 어? 어, 체감이 있으세요? 음.
킬러 문항은 지금 뭐 유평 내용 저번에도 촬영했을 때 잠깐 얘기했지만 사실 킬러 문항이라고 하는 게 항상 뭐 역학 파트에서 물리는 나오니까 거기에 문항이 지금 맨 마지막 이십 번 문제, 뭐 십구 번 문제 이런 식이 조금 어려운 건데 그게 지금 유평에서도 지금 이 점짜리 형태로 나왔단 말이에요.
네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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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 그 부분을 이미 어느 정도 반영을 하고 있는 거고, 그렇죠.
이미, 어, 어, 예, 저, 저기가 청와대 저기가 내려온 거야.
그래서 작년 수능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렇게 뭐 오십 점 만점에 일 등 컷이었으니까 <laughs> 물리가 뭐 가장 좀 노멀하게 문제가 나왔다라고 생각합니다.
아. 음. 음. 물리학회만 뭐 내려, 내려, 내려가갖고, 야, 청와대에서, 야, 쉽게 내라, 이렇게 얘기를 하고, 하진 않았을 것 같고, 화학도 얘기했을 거고, 생명도 얘기했을 거고, 지구학도 다 얘기했을 텐데, 예?
그죠? 이제 전국 교과에서 다 얘기했죠.
근데 가장 등급 것을 보면은, <laughs> 화학이 지금 물리 사십팔, 일 컷이요, 원점수. 생명 사십칠, 지구학 사십칠이에요. 유월 평가 모의고사에.
네.
<laughs> 화학은 사십사. 이거 쉽게 낸 겁니까? 아니면 이거 분명히 이거, 이거 압수수색 들어갈 수 있어요. <laughs> 화학학회 압수수색 들어갑니다.
아니, 지금 제 생각인데요.
예. 예.
어차피 킬러에서 틀린 애들은 틀리고 지금 지, 저 컷이 낮은 이유가 제가 누차 작년 연말부터 말씀드렸는데 이 단원에서 틀린 거거든요.
음. 예. 음. 문제가 쉬웠냐, 어려웠냐?
쉬웠죠. 저는 쉬웠는데 <laughs> 근데 쉬웠는데 문제는 시간 소요가 굉장히 많이 돼서 사 페이지를 못 봤다라는 거죠.
예. <laughs> 음.
그러니까 과탐이라고 하는 교과 자체가 이제 다른 거와는 좀 다르다고 그랬잖아요.
예.
수학 뭐 삼십 문제 푸는데 백 분 주잖아요. <laughs> 그러면 문항수가 한 과목에 과학이 이십 문항인데 삼분의 이면 수학 시간에 삼분의 이 주면 한 육십육 분, 육십칠 분 이렇게 줘야 되는 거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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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
원래가 삼십 분이에요.
그죠.
삼십 분, 이십 문항에.
그쵸.
<laughs>
타이트하니까
그냥 과탐은, 과탐은 문제의 난이도, 문제의 난이도보다,
그러니까 너무 턱없이 시간이 예.
시간 문제예요.
시간 문제예요.
예, 이십 문항을 삼십 분 안에 푸는 게 이게 킬러 아니야?
시간 문제.
그거 자체가.
그 자체가?
타임 어택이죠. 타임 어택.
<laughs>
<laughs>
그래서 저희 애들도 보면은 예, 그 어디야 분당에서 좀 유명한
못 풀어 안 해.
네.
그래도 명문으로 알려진 학교 애들도 보면 뭐 삼십 점대 후반 나왔는데 전교 뭐 십 위권 안에 들거든요.
네. 예.
그러니까 그만큼 걔가 못하는 친구 아닌데 다시 풀어보라고 하면 뭐 사십오 점 이렇게 나와요.
음.
근데 물론 이제 그 다시 풀었을 때 얘기지만 제가 봤을 때는 시간의 문제고 시간이 있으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인데 그걸 못 풀다 보니까 이 마지막 페이지 버리게 되는 거죠.
네. 음.
그러니까 매- 어차피 제일 마지막에 볼 시험을 십 분씩만 더 늘려놔도 아이들이 이렇게 힘들지 않거든요, 과탐. 그냥 딱 십 분만
진짜 저는 예.
그러니까 보면 물리나 화학이나 보면은 킬러 문항 문제보다는 아이들이 물리학을 시작할 때, 화학을 시작할 때 일 단, 이 단, 삼 단, 사 단 했을 때 이미 벌써 배우는 단계에서 단원의 킬러 단원이 있는 거 아닌가요?
늘려놔도.
그렇죠.
그렇죠. 물리는 뭐 오나가나 역학이고 <laughs> 역학이 가장 어려우니까 이제 거기에서 이제 판가름이 난다고 봐야 되는 거고.
네. 화학은 일 단원?
일 단원, 사 단원.
일 단원, 사 단원.
근데 이제 애들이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일 단원 어려우니까 던지고 이제 고삼 올라갈 때 사 단원 어려우니까 던지고 예, 그런 식인데 저는 지금 킬러가 문제, 저, 제 그냥, 그냥 제 감인데요.
네. 네. 그렇죠.
여기서 준킬러가 더 어려워지면 점수 더 떨어질 것 같은데요.
음.
네, 체감 난이도는 저도 올라간다고 봐요.
아니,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봤을 때 국어나 수학은 킬러 문제 존재하고 준킬러 문제 존재하니까 걔네들은 변별력 그것 때문에 저렇게 했다 하지만 사실 과탐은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킬러 문제라는 것보다 구조적인 문제가 더 아이들한테 힘들어하는 거다.
네,
그리고 삼 교시잖아요.
사 교시 제일 음,
사 교, 아, 사 교시, 사, 사 교시잖아요. 맞아요.
이제 마지막에 풀어질 때.
마지막에 거기다가 시험지가 두 장이 올라와 있으면 안 돼.
예.
타임 어택
그죠?
그것도, 그, 예, 그것도
때문에 진짜 힘들어요.
이게 부정행위, 부정행위가 되잖아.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이 사 교시에 받는 어떤 그런 압박과 스트레스, 그 다음에 그런 부분들이 이, 거기다가 스무 문제를 삼십 분 후에 또 해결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,
어, 너무 시간.
이게 진짜 어려워요.
이런 구조적인 부분들과 환경적인 부분이 킬러가 될 수 있는 거지, 사실상 문제의 난이도 가지고는 수능 때 봐더라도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없었었어요. 화학도 육모 같은 경우 지금 화학이 제일 어려워. 수능 때는 또 쉽게 나오잖아요.
작년에는 이제 유월, 구월이 조금 평이하게 나오다가 수능에서 이제 이 단원 준킬러를 올리, 준킬러라고 말하기도 좀 그런데 이 단원 그,
음, 음. 네. 이 단원은 쉬운 단어는 아니에요.
근데 그, 그게 이제 고급져지고 있죠.
원래는 음,
근데 킬러를 없애버리면 그게 더 고급져지겠죠.
이제 그런 단원들이 이제 앞으로도, 어.
그러면, 아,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. 점수 더 떨어진다고. 제 생각엔.
자, 그 다음 문제는 뭐냐면요. 이게 지금 현재 요번 육모 기준으로 봤을 때 물리가 사십팔이잖아요. 사십팔. 음. 야, 자, 그러면 문제가 쉽게 출제가 돼. 일 컷 원점수가 사십팔 정도 나와. 오는 오십 점 만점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이게 한 문제, 두 문제 틀, 한 문제 틀렸을 때 등급컷의 변화. 두 문제 틀렸을 때 등급 변화. 그러니까 그 예로 이천이십일 학년도 과탐 영역에서요. 물리가 이십일 학년도 과탐 물리가 오십 점만, 오십 점이 일 컷이었단 말이에요. 그죠? 쉬워서.
맞아요.
그죠? 그리고 표준 점수로는 육십사 점이 나온. 그런데 지학 같은 경우는 사십 점 이 등급 컷이요. 사십 점이야. 원점수. 그리고 표준 점수가 육십사 점인 거고. 물리 같은 경우는 두 문제 틀리면은 지금 삼 등급이 나와버리는 거예요.
삼 등급.
두 문제 틀렸는데 삼 등급. 근데 지학 같은 경우는 이십일 학년도에 사십 점이고 한 삼, 삼, 뭐, 둘, 둘, 네 문제, 삼, 삼에다 이 점짜리 두 개 해도 네 문제 틀려도 지금 이 등급이 나오는 이런 상황, 이런 상황이 발생되는 거죠.
둘둘. 그
쉬웠을 때 뭐 어떻게 해야 돼요, 오늘?
뭐 물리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, 예, 어느 정도 공부를 했던 친구들이 어차피 일 등급을 맞는 건데 그 친구들이 공부해가지고 웬만하면 작년 수능 같은 경우는 그렇게 걸릴 문제가 없었거든요.
그럼 거의 완벽하게 지금 맞춰야 되는. 네네. 음.
정말로 시간이 좀 남을 정도로 간단간단한 문제 형태들만 나왔었으니까.
음. 네.
그러니까 한 문제 정도나 조금 시간이 걸렸을까?
음.
그러니까 이제 그 점수대가 나온 거고.
이게 상위권 아이들, 이 이 등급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그게 좋을 수도 있죠. 등급 컷으로 본다면은 음.
일, 이 등급은 예, 그렇죠.
쉽게 이제 킬러 문제가, 예.
자기가 풀 수 있는.
근데 문제는 지금 삼, 사 밑으로에 있는 학생들, 중상,
중상위권.
지금 이제 킬러가 만약에 배제된다라고 이야기한다면, 그러니까 저의 생각은 어, 어차피 킬러를 갖다가 많이 내지는 않았지만 과탐에서는 뭐 나와봐야 한 두 문제 나오죠.
중하이. 네.
한 문제나.
음, 음,
근데 그거를 갖다가 제거한다 그러면 전부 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준킬러 문제들이 또 있잖아요.
음, 음,
이미 준킬러 문제는 존재하고 있고, 근데 이 준킬러 문제 중에 난이도가 조금 더 좀 더 어려워져서 실질적으로 일 등급 애들은 큰 영향이 없을 거고요.
음, 음,
이 등급, 삼 등급, 사 등급에 있는 요 친구들이, 그럼 사 등급까지면 사십 퍼센트까지거든요, 애들이.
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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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실제로 대학을 어느 정도 좀 자기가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층에 들어가 있는 애들이 좀 좋은 그 상위권 대학을 갈 수 있다라는 애들이 그래도 사 등급 안쪽에는 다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요.
네, 네, 네,
얘네들이 이제 치열한 경쟁이 되겠죠. 근데 얘네들이 느끼는 체감 그 난이도가 저는 올해보다도 훨씬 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.
네. 음,
그리고 절대로 쉽게 못 낼 거예요.
음. 쉽게 못 낸다고요?
왜? 그쵸? 쉽게 못 내죠. 욕먹죠.
변별력을 딴 데서 찾겠죠.
<laughs> 응.
킬러를.
그러다 압수수색 들어가면 어떡하려고 그래?
절대로. 아, 압수수색이 아니라 킬러만 안 내면 되거든요.
<laughs>
근데 킬러만 안 내면 되는데?
어, 어,
킬러를 안 낼 거고 대신에 준킬러의 문제 지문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좀 난해하게 해서
음.
어렵죠.
사실 학생들이 느끼는 체감 온도는 지금보다도 훨씬 높아질 가능성이 높아요.
높아져.
동민님.
음.
제 생각에도 작년에 이제 성적표 이런 거 받아보면 애들 최상위권 애들은 사실 과탐에서 무너지는 경우는 없고요.
네네. 음,
국어나 뭐 이제 다른 데도 조금 실수해서 이제 그런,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과탐 아까 이제 저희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중상위권 애들이 타격을 볼 수밖에 없는.
음, 음.
그리고 지금 사실은 지금 유월이잖아요.
네.
유월인데 지금 와서 이제 뒤집는 <laughs> 판은 지금까지 준비해온 애들이 그러니까 킬러가 타겟이 돼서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지금까지 준비해온 애들이 평이하게 준비했던 걸 좀 더 한 단계 난이도 높게 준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아직은 이런 시험 문제의 기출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그게 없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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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경험치가 없죠.
음.
경험치가 없기 때문에 어떤 유형이 나올지 또 준킬러를 말씀하신 대로 어떤 식으로 변형을 시켜서 뭐 킬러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렇게 출제를 해서 변별력을 갖추게 될지 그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말씀하신 부분처럼 학생들이 느낄 때는 이미 지금 화학은 이 단원이 어려워지고 있는데 계산도 잡계산도 많아지고 그걸 이제 더 꽈버리면 그때부터는 이제 멘붕이 오겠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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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애들이. 애들이 멘붕이 오고 설사 삼 단원 같은 경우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그렇게 크게 어렵게 낼 건 없어요. 근데 제가 작년에 연말에 말씀드린 대로 킬러가 낮아지고 이제 준킬러가 올라왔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.
음.
근데 이게 저 격차가 확 없어지겠죠, 이제.
음.
그러면 시간 부족에 대한 문제는 더 심각해질 거고
예.
음.
더 힘들죠.
그러면 전체적으로 점수가 좀 낮아질 수도 있고 특히 이제 중상위권 애들은 한 발 삐끗하면 음. 진짜 이제 나락으로 갈 수 있는
음.
지금 이제 문제가 쉬운 수능, 쉬운 수능 하면서 그거에 대한 걸 부분을 갖다 이제 정치적으로 공격을 하고 있는 입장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.
음.
그거 어떻게든지 불식시키려면 문제가 아주 쉽게 나올 거라고 전혀 생각하지 않아요. 저는 어- 진짜로 어렵게 나올 것 같아요.
음.
오히려 아이들 변별, 그쵸?
음. 오히려?
예.
작정하고.
음.
작정하고 진짜 어차피 킬러를 줄여가지고 준킬러로 바꿀 거 아니에요.
음.
<laughs> 그죠?
그러니까 목적이 킬러를 없애는 건데 킬러만 없애고 나머지를 올려버리면 되는 거죠.
응. 없애는 것만 있으면 되는 건데. 응.
간단하게.
그럼 변별력은 어차피 결정되는데 그게 타격을 입을 친구들은 상위권 애들은 괜찮다고. 일 등급 애들은 어떻게든 킬러가 나오든 준킬러가 나오든 상관이 없으니까 걔네들은 상관이 없고 지금 이 등급, 삼 등급, 사 등급에 있는 이 친구들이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얘네들이 생각보다 더 깊게 공부를 해야 될 가능성이 되게 높다.
음. 음. 음.
예.
음.
다만 이 친구들이 그쵸.
디테일하게.
진짜 지엽적으로.
확실성.
진짜 개념 완, 진짜 완벽하게 해가지고 정리를 해나가야 되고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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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비에스는 교재만 딸딸딸 외우다시피 해야 되고.
이비에스에 있는 문제들은 어차피 이제 학교에서 부, 부교재로도 사용하고 하기 때문에 적어도 세네 번 이상씩은 다 풀어봐야 되는 친구들이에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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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 친구들은 어차피.
음.
그러니까 다 풀 텐데 이제 그 내용들을 갖다 공부를 할 때 어, 킬러에 치중하지 말아라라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문제를 딱 봤는데 해설지를 봤는데 이해가 안 돼.
음.
그런 거는 일단 예, 약간 제껴놔도 크게 상관이 없다.
그리고 이비에스도 제가, 제, 제가 이제 풀어보잖아요. 수업을 하려고 풀어보거든요.
음.
저도 풀어보면서 <laughs> 느끼는 게 이걸 수능에 낼 수 있다고라고 생각되는 문제들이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왜냐하면 시간적인 제약이나 아니 이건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계산을
예, 너무 어려운 문제들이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시험이라는 게 좀 이렇게 깔끔한 숫자가 떨어지게 한다든지.
음,
근데 요즘은 그걸 이제 배제하는 추세다 보니까 옛날에 뭐 팔로 나왔던 걸 지금 팔분의 칠로 내고 그러니까 그런 식이에요, 계산이.
음, 음,
분수를 쓰게 하고 그 분수가 뭐 사십오 분의 뭐 사십육 분의 사십오 뭐 이런 식으로 안 떨어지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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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
약분 안 되게.
예, 약분 안 되게.
<laughs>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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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예, 그렇게 되니까 이게 어려운 건 둘째치고 애들이 하다가 이게, 이게 의구심이 드는 거죠. 이게 맞나?
음, 음,
풀다 보면 숫자가
이, 수, 이 숫자가
음,
되게 커지거든.
맞는 건가? 예.
음, 음, 음.
이 숫자가 맞는 건가? 이런 의구심이니까 시간이 더 소요가 되는 거죠. 예.
지금까지는 우리가 그 과탐을 공부를 꾸준히 하고 있는 학생 기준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고, <laughs> 문제는
그렇죠. 과탐을 보는 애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지.
열에 여섯, 일곱은 안 하고 있다. 과탐을 공부를.
왜요? 왜 안 할까요?
어? 어?
<laughs>
안 해요. 과탐 공부 안 해요.
투자 많이 안 합니다. 진짜 맞습니다.
음.
그거. 아니, 진짜 공부 안 해요.
국영수의 아이들이 저기에만 있지, 나중에 천천히 해도 된다는 생각들이, 예.
그러니까 누누이 이제 이거는 뭐 학부모님들 마찬가지 생각이세요.
음, 음,
과탐은 그냥 고삼 때 하면 돼 라는 단순한 생각들을 가지고 계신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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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정말로 어렵다는 거를 갖다가 이제 고삼 되면 알죠. 아무래도 안 올라가니까.
그래도 화학은 좀 쉽게 출제가 되, 되지 않을까요? 아무래도.
이 정도 난이도보다 그래도
현재 난이도로 내면
구월에 한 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,
예, 좋겠으나
그쵸.
예.
킬러는 이미 쉽게 나왔습니다.
음,
맞아요. 네, 그런 유월에
예, 킬러는 이미 쉽게 나와서 특히 이제 사단원의 중화반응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 얘기 들어보면 어 이거 내신 수준도 안 되는데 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킬러를 낮춘 반면에 어쨌든 근데 결과는 점수가 낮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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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니까 이미 이제 그 부분이 반영되고 있는 거죠. 이 단원의 부분이.
이게 문제는 뭐냐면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서울대가 투 과목을 지정을 이제 풀어줬잖아요. 그러면 이제 상위권 학생들, 이과 상위권 학생들이 원과목으로 많이 들어와 있다는 얘기인 거죠. 지금.
그렇겠죠.
그렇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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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들어왔죠.
많이 들어와 있죠, 많이. 예.
그러니까 밑에 거, 그렇게 되면 이제 아이들의 계층이 예를 들어 사 퍼센트, 십일 퍼센트, 이십삼, 사십 퍼센트 이렇게 비율 누적으로 이렇게 등급으로 본다면, 그럼 밑에 이제 베이스 깔아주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문제가 쉽게 출제되면은 헤어나지 못하는, 맞춘다 하더라도 헤어나지 못할 거야 아마. 왜냐하면 뭐 워낙에 이 평균 성적이 높게 형성될 거 아니에요. 높게 형성될 거 아니에요.
음, 원과목에.
예, 예.
예, 그렇죠.
근데 지금 왜냐면 이천이십일 학년도에 물리가 이 등급이 원점수가 사십칠 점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어떤 아이들 같은 경우는 삼 등급이 사십삼 점이야. 그럼 사십삼 점만 맞으면 어떤 다른 화학이나 지구과학 같은 경우는 어? 뭐 이 등급도 돼, 돼버리는데 지금 얘는 지금 삼 등급이란 말이야.
이 등급.
이런 상황이에요.
이제 문제가 그만큼 쉬웠단 얘기니까.
본인이 사십 점대 안으로 들어갔다라고 해서 와, 난, 난 최소한 난 이 등급이라고 생각했는데 결과 딱 나오면 삼 등급이 나온다는 거죠. 여기서 이제 이렇게 되면 수능 최저가에 대한 어떤 활용도면이 굉장히 좀 박살이 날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죠.
그렇죠.
그 다음에 또 하나 이렇게 지금 술렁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과탐 같은 경우는 이제 투에 대한 또 이제 시선을 또 돌아가고 있다는 거죠. 근데 사실 육모를 보고 지금 이 킬러 문항 배제에 대한 어떤 청와대의 어떤 발표가 최근에 나온 거잖아요. 그러면 이런 상황으로 봤을 때 육모나 사, 사모의 결과, 투에 대한 결과를 보고 아, 또 마음이 쏠려서 어? 투로 또 마음이 확 또 이렇게 가는 학생들이 있을 건데 이거 굉장히 위험한 생각 아닌가요?
진짜 위험하죠. 이거 투는 어차피 모의고사를 봐도 이제 유월달 평가원에서야 이제 전 영역을 다 보기 시작하는 건데 데이터가 너무 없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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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지금까지 one을 공부했다가 갑자기 two를 갔다가 전혀 <laughs> 음, 무리라고.
음. 그죠. 그러니까 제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건 되게 위험한 생각인 거고, 그러니까 작년에 서울대를 준비했던 투를 한 개 했던
이두, 이두저도 아닌 케이스.
아, 그런
학생들 같은
음,
친구들은 가능하죠.
경우는 어, 굉장히 좀 유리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예요.
상관없는데.
음, 어차피 작년에 한번 경험이 있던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진짜 바꿀, 바꿀만 하죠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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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왜냐면 투가 일이 많으니까 아무래도.
어, 유월까지 원과목 본 학생들이라면 이거 생각하지 마세요. 투에 대한 부분 바꿀 생각. 그래서 굉-, 특히 제 학생들 같은
제 학생 특히나.
<laughs> 현역은
경우는, 예, 예, 예.
네, 진짜.
그냥 하던 대로.
그리고 본인이 또 착각하는 애들이 있어요. 그, 그리고 투 꼭 보는 애들이 있어요. 존재하잖아요. 팔 등급, 칠 등급이요. 구 등급이 존재하잖아요, 지금. 예? 존재하잖아요. 걔네들은 왜, 왜 보는, 그걸 왜 봤니라고 했을 때 제가 물어보는 것 중에 데이, 모니터링 해보면 내신 때문에 그래요.
맞아요. 고삼 때 이제 내신을 보니까, 예, 예.
내신을 고삼 때 하니까, 선생님 저, 어, 에이 나왔는데요?
그걸로 수능 보는 거예요.
야, 성취도 에이비씨야. <laughs>
중딩 수준이고요.
예.
그러니
아, 중등도 에이비씨디이 저기로 나가죠.
음, 다섯 개로 나오지.
근데 지금 여기 세 개로 나, 나왔는데, 그러니까 본인이 A를
에이비씨.
못 미쳐, 못 미쳐.
받으니까, 어?
<laughs>
그러니까 그런 또 자신감 때문에 또 이걸 하려는 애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.
그거 몹시 dangerous 하니까 제발 하지 마시라고.
네.
<laughs> 안 된다고, 진짜 안 돼.
위험한 생각입니다. 예.
그리고 이제 이 킬러 이야기 나온 게 뭐 예민하지만 뭐 사교육 때문이잖아요.
음.
솔직히 말씀드리면.
음, 뭐, 뭐 그렇다고, 예, 아니, 이렇게 얘기하니까 교과 범주를
뭐 학교에서도 뭐 킬러라는 용어를 잘 안 쓰니까. 예.
를 벗어, 예.
벗어난, 어, 문제를 출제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사교육이, 어, 네, 늘어난다.
예. 예. 그러니까 지금도 기사화 되는 거 보면 이제 이제 대형 학원들이 이제 좀 그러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.
어.
근데 이렇게 된다고 사교육은 별 상관이 없을 것 같고요.
아니, 더 찾아야지.
음.
오히려 더 차, 왜냐하면 할만하다가 되거든요, 이제.
음.
음.
옛날에는 이제 범접할 수 없었으나 저 문제를.
음.
음.
근데 이제는 어? 요거 할만한데?
저렇게 어려운 거 안 나와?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
예.
예.
그러면 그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 대치동에 지금 모 학원의 그 사이버 그 같은 그 모의고사 같은 그런 거 있잖아요.
음, 음.
막 그런 거, 어, 서-, 서바이벌 이런 거.
서바이벌? 음.
그 다음에 아니면 모의 뭐 굉장히 그, 어,
근데
뭐, 뭐 하지 말고 까요, 그냥.
K, K.
<laughs>
아, 예, 예.
<laughs> 아, 지금은 또 민감한 적인 상황이라, 어, 어.
아, 근데 솔직히 작년 같은 경우에 이제 시험 보고 난 애들 얘기 들어보면
그, 그 모의고사 문제를 서바이벌을 살려는 게 막 거기에 문제가 어려운 거 아니에요?
복잡하게 만들어 놨는데
예.
더러워요.
그것 때문에 다니는 거잖아요, 솔직히.
<laughs>
예.
근데 작년에 수능 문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걔보다 더 지저분하게 <laughs> 나왔기 때문에 예.
더 지저분했어요?
어, 어, 사설처럼 나왔어요, 솔- 솔직히.
음.
솔직히 사설처럼 나왔는데 그 부분을 이제 어떻게 보면 엄밀하게 말하면 좀 마음에 안 들으셨는지 이제 그랬던 거죠.
음.
근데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지금 여러 가지 말이 오가고 있으니까 기사가 되게 많이 뜨더라고요.
그러니까, 예, 말씀하세요. 네. 예.
뭐 별거 별거 다 나오더라고요. 뭐 대출부터 시작해서 뭐 어쩌고저쩌고.
음. 음, 음,
근데 저는 그 부분은 더 이상은 별 큰 의미가 없지 않을까 싶어요.
음.
왜냐하면 어느 분께서 말씀하셨듯이 그 국영수 탐구가 있는데 굳이 과탐이 위험한 그걸 짊어지고 갈 필요는 없거든요, 사실.
음. 음, 음,
짊어, 예, 킬러를 사실 뭐 짊어지고 가면서
없어요. 그런 거.
음.
그렇게 그런
오히려 학생들이 준비할 때는 저는 더 편하다고 봐요.
네,
음.
예.
더 수월할 것 같아요. 저는 오히려.
예, 훨씬 더 좋아요.
음.
그래서 그거보다는 이제는 정말 지엽적이고 개념적이고 정말 디테일하게 그렇게 준비를 해 나가는 게 오히려 본인한테는.
음.
근데 진짜 리스크라고 생각하는 건 제 생각엔 지금 시점이 너무 애매해요.
음. 음.
그러니까 유월 끝나고 나서 저희 입장에서 구월이랑 수능이 남았는데
그건 이제, 음.
음. 네.
이제부터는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 예.
그거는 뭐 이제 그걸 이걸 발표한 거
예, 그건 이제 차후의 문제고
예.
자체는 이제 가장 지금
우리, 우리가 이제 고민할 건
음.
문제가 이제 이거 발표하는 시기가 지금 몇 개월 남겨진 상태에서 그거
아닌데. 예, 예.
그쵸.
말이 안 이건 그거는 이제 뭐 피해 나갈 수는 없어. 그
이제
예, 근
부분은.
정확한 건 구평을 봐야 알겠죠.
어, 어.
이제 구평을
구평의
애들이
보면.
스탠스.
혼란만 더 가중시킨 부분인 거고.
예.
제가 봤을 때 구평 같은 경우 보고 육, 평이랑 구평 난이도를 좀 많이 참고를 하시겠죠?
음.
근데 어렵게 내신다기보다는 또 저는 이 스탠스는 이어질 것 같아요. 킬러를 죽이더라도 그냥 이 단원, 화학은 이 단원을 키우는.
음. 그러니까 아까 그런 식이겠네요.
음, 음.
예.
아까 뭐 약분도 안 되는 분수가 나오는지는 그런 문제는 없,
네네네. 예, 그런 거.
맞아요.
나 그런 게 나온다는 거 그런 건 안 나오지 않나?
예, 그게, 그건 킬러는 아니잖아요.
음, 킬러는 아닌데 그렇게라서
그러니까 교과를 벗어나는 영역에 대한 제재가 있는 거니까 예를
그렇게 될 것 같아요.
음, 과탐 한 번도 벗어난 적은 없잖아요.
들어서 물리의 역, 한 번도 없어요.
예, 예,
그러니까 물리의 역학 파트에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직선 운동만을 갖다가 만약에 물리 원에서 취급을 한다.
예,
그러면 물리 투는 곡선 운동을 취급하는 거잖아요.
네,
그러면 곡선 운동에 대한 이야기를 물리 원 문제에서 수능에서 낼 수가 없어요.
음,
여태까지 나와 본 적도 없고, 그리고 학교에서 다루지 않는, 교과서에서 다루지 않는 정규 과정을 벗어나는 경우는 전 물리 쪽에서는 저는 한 번도 못 봤거든요.
음,
근데 그런 부분이 좀 걸릴 수 있는 거는 지구과학 영역은 걸릴 수 있어요.
음, 지화, 어,
그렇죠? 네. 그냥 왜냐하면 지엽적인 걸 굉장히 많이 지구 전반적인 걸 다 공부를 해야지 뭐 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알라 그러면 진짜 교과서에 나오는 부분은 한 다섯 여섯 개 부분만 좀
음.
음, 음, 음,
알면 되거든요. 근데 수능은 그렇게 안 나오거든요. 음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조금 어려움이 없을 수, 없지 않아. 공부할 때 진짜 그래 지엽적인 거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디테일한 부분까지 전부 다, 다 확인을 해야만 지구과학이 되는 거예요.
음, 음. 그러니까 손도 못 대는 문제는 없다.
네. 손도 못 대는 문제는 없을 거다. 이제.
어, 그러나 이제 어, 아차 실수하면 이제 나락으로 <laughs> 응.
팔분의 칠이 구분의 칠 되면 그냥 가는 거죠. 뭐.
음.
팔분의 칠은 주로 칠분의 팔로 해야 되지.
그래서 학습 방법은 지금보다 더 디테일하고 꼼꼼하게 세심하게 다 진행을 해야 된다.
예, 예, 예. 예.
어, 그런 부분. 문제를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이비에스는 다 깔고 있고, 그다음에 기출.
깔고.
이비에스를 무조건 이제 푸는 것도 아니고 이비에스도 이제 등급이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뭐 갑자기 문제집 얘기를 해서 그렇지만 뭐 이비에스를 갖다 많이 참고를 해가지고 수능에 이제 집어넣겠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우리 이비에스를 본다고 치면 제일 처음에 사실은 개념 완성을 봐야 돼요.
음, 음, 음,
이비에스 개념 완성은 아마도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들이면 많은 학교에서 학교의 부교재로 사용을 하거든요.
음, 음,
얘를 적어도 두세 번 정도는 풀어봐야 기본적인 문제 형태는 여기 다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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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개념편, 문항편이 있거든요. 근데 개념편은 책이 좀 도톰하게 되어 있는데 거기 안에 문제는 기본적인 문제부터 시작을 해서 신유형까지 전부 다 다루고 있거든요.
음, 음, 음,
걔가 풀리고 나면 그 다음에 개념 완성 문제 문항편이 따로 있어요.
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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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건 좀 더 얇아요. 그러니까 그것도 문제가 몇 개 안 되니까 그것도 같이 풀어놓고 그 다음에 가서 이제 수능 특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는 거예요.
음, 그죠.
물론 상위권 학생들은 개념 완성을 볼 필요가 없어요.
음, 음, 음,
수특부터.
그 친구들은 무조건 수특부터.
음,
그런데 자기가 삼 등급 밑으로 지금 맡고 있는 친구들은 무조건 뭐부터 해야 되냐면 개념 완성부터 먼저 봐야 돼요.
음,
개념 완성, 그 개념편, 문항편 보고 그 다음에 수능 특강의 이 점짜리 형태가 해결이 된 뒤에 그 다음에 삼 점짜리 형태를 갖다가 몇 개 좀 해보고 근데 수능 완성으로 들어가는 거죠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단계가 조금 있어요.
음, 화학은 정리 마지막에 하신다면.
근데 화학은 제 생각에는 전체적으로 저 수능이나 그 평가원 모의고사 스탠스가 좀 분석을 해보면 작년부터 약간 달라지기 시작했으니까 작년 기출 베이스로 조금 반복적으로 풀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계산이 잡계산이라고 제가 말씀은 드리지만 이것도 연습이 필요한, 연습만 많이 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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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오히려 킬러보다는. 킬러는 막 좀 반짝이는 아이디어나 뭐 응용력이 필요한 부분이지만 이쪽은 오히려 좀 더 심플할 수 있거든요, 접근이.
음, 음, 음,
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이비에스 부분은 당연히 해야 되고 수특이랑 뭐 본인 욕심 부리면 이제 상위권 같은 경우에 수완이라든지.
음, 음,
그래서 사실은 지금 이 새로운 문제에 대한 경험치가 저희가 없는 상황이잖아요.
음,
근데 완전히 생뚱맞은 문제를 내지는 않을 거고, 그러니까 작년 평가원 기출부터 올해 기출까지 쭉 한번 문제를 해보고, 그 다음에 이비에스는 어차피 벗어날 수 없는 영역이니까 예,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하는 게, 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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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음. 아, 그 이비에스를 기본은 꼭
그럼 그래서 봐야죠.
예,
가지고 있어야 음,
어차피 다 낸다고 봐야 되니까.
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. 예.
음, 음, 네,
<laughs> 아, 그림이 전부 다, 다 이비에스에 있는 그림이라니까.
비슷해요. 예, 표도
네.
네, 그렇죠.
그렇고, 예.
네, 네, 그러니까 봐야 되고.
어. 자, 이런 좋은 얘기를 많이 해드려도 그래도 안 하는 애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안 하는 애들이 문제인 거지, 사실상.
자신의 운명이지.
알겠습니다. 아주 오늘 뭐, 어, 이 킬러 문항 배제에 따른, 어, 특별 방송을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어쨌든 간에, 자, 마지막으로 제가 이건 갑자기 그 즉흥해서 생각났는데, 원점스컷 수능 올 예, 예, 한번 예상을 하면
저는 사십팔 내지 오십이에요, <laughs> 물리는.
다 물리.
저요?
어. 아니 쉽게 안 낸다며.
아, 작년에도 계속 제가 그 유월과 평가원 그 같이 이야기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가 수능에 내는 게 제일 좋아요라고 계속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.
아, 어, 어, 음, 음,
유월 평가원 문제 정도의 난이도가 제가 보기엔 수능에 대해서 제일 좋아요.
음,
예, 어려운 거는 그냥 한 개 딱 어렵고 나머지 건 다 무난하게 공부 열심히 한 친구들은 다 맞을 수 있게 내는 게 제일 맞거든요.
음, 음. 공부 열심히 하는 애들한테는 좋은 점수.
음. 어, 당연하죠. 공부를 한 애들은 티가 나야 되는 거니까.
음, 당연히. 그렇죠.
예.
자, 사사사오, 사사사오.
저는 사사사오. 네.
압수수색 들어갈 것 같은데. <laughs> 압수수색 분명히 들어간다, 이거. 사사사오.
음, 물리는
화학학회 압수. 저는 모든 물화생지 다 사십칠에 맞추겠습니다. 사십칠에 다 맞추겠습니다.
음.
물화생지를 전부 사십칠에 다 저는.
이거 맞추면 뭐 상 주시나요?
어?
상 주시나요?
개인적으로 제가 뭐.
좀 생각 좀 하고 얘기하고.
<laughs> 개인적으로 제가 뭐.
아,
저녁, 거, 거창한 저녁이라든지.
<laughs> 이거 피디님 다 녹화되는 거니까 우리 근거 다 나중에 여기 원장님 사팔사오, 그다음 아니 사팔오공오공, 그다음에 사사사오입니다. 저는 물화생지 전부 다 사십칠에 맞추, 사십칠에 다 맞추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방송 씨 <laughs> 더 이상 번복하지 없기.
아, 잠깐 좀. <laughs>
<laughs> 자, 어, 일단, 어, 과탐은, 어, 아무튼 이제 뭐 킬러 문제가 배제되고 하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그 꼼꼼하게 이제 그 전에 공부했던 것보다 더 꼼꼼하게.
음, 지금 현재 공부하는 기조를, 예, 바꾸지 마라.
그다음에 이비에스는 꼭 진짜 목숨처럼 갖고 가라.
음, 꼭.
라는 거. 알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, 어, 만약에 지금 이천이십사 학년도가 이제 이런 추세로 이제 바뀌고 있으면 밑에 학년들, 일, 이 학년들은 또 어떤 또, 어, 과탐의 공부 방법을 어, 제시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